국민의힘 탄핵반대 당협위원장 모임에 언론 홍보를 담당하고 있는 경기도 부천시병 당협위원장 하종대 인사 올리겠습니다. 제가 바로 삼십이 년 동안 바로 이 동아일보 채널에 의해서 근무를 하다가 지난 윤석열 대통령 대선 때 윤석열 대통령의 부름을 받고 언론 상임, 상임 언론 특보로 일하다가 지난 총선에서 구청장에서 출마를 했었습니다. 오늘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소추안이 접수된 지 이백육 일째가 되는 날입니다. 여러분, 이 일 때문에 삼 개월 넘게 헌재 앞에서, 한남동 관저 앞에서, 그리고 서울구치소 앞에서, 서울중앙지법 앞에서, 그리고 여기 광화문 앞에서, 여의도 앞에서 고생들 많이 하셨죠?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스스로 수고 많이 하셨다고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자, 지금 이제 거의 막바지에 다다랐는데 여러분들 헌재에서 어떻게 결정이 될지 정말 궁금하시죠? 제가 동아일보 기자를 할 때 법조를 오 년 팔 개월 출입을 했습니다. 그 중에 헌법재판소도 여러 해 취재를 했습니다. 기자들은 취재할 때 취재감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이번에 탄핵 소추 사건도 기자의 감각으로, 취재 감각으로 감이 있습니다. 여러분 궁금하시죠? 예, 오늘 제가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 탄핵 소추가 여러 가지 결정 가능성이 있지만 가장 절차로 따지면 각하가 있을 수 있고 내용으로 따지면 인용이나 기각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제 감으로 봤을 때 만약에 절차가 잘못됐다면 일찌감치 각하 결정을 내렸을 겁니다. 사실은 일찌감치 각하 결정을 하는 게 옳습니다. 왜냐하면 국회에서 탄핵 소추안을 접수하고 가장 중요한 내란죄를 뺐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국회에서 다시 의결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안 한 거 모두 알고 계시죠?
그러니까 어떻게 했어야 돼요? 각하했어야 되죠? 그런데 안 했습니다. 세 달 가까이 심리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인용이냐 기각이냐 이것만 남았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이 인용되려면 단순히 법률 위반이나 헌법 위반 그것만 가지고는 안 되고 반드시 그것이 매우 중대하고 심각해야 됩니다. 그런 일이 있었습니까? 없었죠? 총소리 한 번 안 나고 피 한 방울 하나 흘리지 않았는데 어떻게 내란이라고 이거를 탄핵을 인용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럴 수는 절대 없는 것이다. 그렇죠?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 서울역, 서울시청 저 뒤까지 지금 태극기 목절로 모두가 다 찼는데 여러분들이 크게 외친다면 절대로 탄핵은 인용될 수가 없습니다. 오늘 아침에 제가 일찍 산책을 나갔는데 갑자기 눈이 내렸습니다. 눈이 내리는 거는 좋은 징조죠? 오늘 여러분들이 여기 이렇게 모두 다 모였는데 하늘에서 좋은 징조를 내려준 겁니다. 그렇죠? 윤석열 대통령이 반드시 대통령직에 복귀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 우리 조광한 당협위원장이 저한테 선물 하나 주셨는데 제가 지금 입고 왔습니다. 뭐라고 쓰여 있습니까? 윤석열 is back! 그렇게 쓰여 있죠? 대통령은 반드시 복귀합니다. 우리가 함께하면 반드시 승리합니다. 우리 한번 함께 구호를 외쳐보겠습니다. 제가 탄핵 기각 하면 여러분들도 즉시 기각을 외쳐주십시오. 세 번 외쳐주십시오. 연습하지 않고 바로 하겠습니다. 탄핵 기각!
즉시 기각!
즉시 기각! 즉시 기각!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다음 우리 한길영.